민주주의를 걷다. 삼 일부터 육십까지 함께 걷는 민주올레길. 한종수 지음. Walk for democracy. 오십사 페이지 삼 다시 이십육, 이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 두 번째. 민주올레란 올레는 원래 제주도 말로 놀멍, 쉬멍, 걸어멍 하면서 자연 풍광을 즐기는 걷기 행사이며 자발성, 개방성, 다양성을 특징으로 합니다. 이를 모범삼아 민주올레는 도심의 민주주의 역사 현장을 함께 걸으면서 자유롭고 여유로운 올레의 기본 정신과 특징을 살리며 진행합니다. 민주올레는 이천십 년 시민주권이라는 시민단체에서 삼 일, 사일구, 육십 등 우리나라 역사에 큰 영향을 미친 기념일에 그 흔적을 찾아 기념하자는 취지로 시작하였고, 이천십삼 년 사일구 민주올레는 서울시 교육청이 주관하여 대규모 행사로 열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삼 년 정도 활발한 활동을 보였지만 주최 측의 여러 사정으로 인해 중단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책의 대표 저자 한종수와 올레길 기획자 강옥천을 중심으로 역사민주올레라는 이름으로 이천십육 년부터 다시 활동을 시작하였고 현재 칠십여 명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취지에 공감하는 이는 누구나 환영하며 함께 걸을 수 있습니다. 민주올레 모임은 순수 민간단체이지만 남산 남영동 코스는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 관악민주올레는 관악구청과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이 책은 역사책이기도 하지만 인물이 주인공이 아니라 공간이 주인공인 가이드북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한 인물이 여러 올레길에 등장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박종철 열사는 남산 남영, 부산, 육십, 관악민주올레까지 네 번이나 등장합니다. 공간 역시 그런 경우가 적지 않은데 예를 들면 옛 미문화원은 사일구와 육십 민주올레에 나오며 서대문 형무소는 삼일과 사일구에 모두 등장합니다. 이 책의 이런 구조는 다소 혼란을 줄 수도 있지만 다양한 각도로 볼 수 있는 장점도 있으니 독자 여러분의 양해를 구합니다.
민주올레 모임에서는 계속적으로 올레길을 개발하여 올레에 참가하는 올레꾼들이 친구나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걸으며 역사적 의미도 되새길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며 향후 두 번째 책으로 독자 여러분들과 다시 만날 것을 약속드립니다. 사백육십 페이지 참고서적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 고려대학교 출판부 고려대학교 사일팔 의거실록 이공일이 권부들의 삼월 일일의 밤 돌베개 이천십구 권영택, 김성환, 임경석 청년들 천구백팔십 년대에 맞서다 푸른 역사 이공일구 김상윤, 정현애, 김상집 녹두서점의 오월 한겨레 출판 이공일구 김상집, 윤상원 평전 동력 이공이일 김영일, 인쇄인 강은기 평전 민주화운동의 숨은 지사 자유문고 이공일사 노영기 그들의 오일팔 푸른 역사 이공이공 민주화운동기념사업회 남영동 대공분실 고문실태조사연구 진실의 힘 이공일팔. 오십사 페이지. 그때 그 학생들이 누구이며 왜 그같이 지극히 불렀는지는 알 수 없으나 그것을 보고 그 소리를 듣던 나의 눈에서는 알지 못하는 사이에 눈물이 비오듯 하였습니다. 나는 그때 소년들의 그림자와 소리로 맺힌 나의 눈물이 일생을 잊지 못하는 상처입니다. 이 빌딩 바로 옆 에스엠 면세점 앞은 충정공 민영환의 자결지인데 그를 기리는 조형물이 세워져 있다. 오십오 페이지 인사동 승동교회 삼일혁명 학생 지도부를 구성한 곳. 현재의 승동교회 건물은 천구백이 년 십일월에 준공되어 천구백오십팔 년 십이월에 증개축하였다. 승동교회는 삼일혁명의 현장이 거의 그대로 보존되고 있다는 점에서 가치를 더한다. 승동교회는 대갓집 소실로 있던 여인네들과 백정, 장인이 많이 다닌다고 해서 첩장, 치해장 교회로 불렸다, 불렸던 피맛골 사람들의 이른바 민중교회였다. 대표적인 인물이 백정 출신의 초대장로 박성춘이다. 그는 천팔백구십팔 년 시월 독립협회 만민공동회의 연사로 나서서 양반만이 아니라 산운공상 모두를 합하여 나라의 기둥으로 삼을 때 나라의 힘이 더욱 공고해질 수 있다는 요지의 연설을 하여 세인의 주목을 받았다. 승동교회는 삼일혁명 당시 전문학교 학생대표단 거사의 거점으로도 유명한 곳이다. 당시 이 교회에 다니던 연희 전문의 김원벽, 보성 전문의 강기덕, 경성 의전의 한위근을 비롯한 시내 전문학교 학생대표들은 천구백십구 년 이월 이십일 여기서 첫 모임을 갖고 독립운동을 이끌어갈 학생 지도부를 구성하였다. 그리고 삼일운동 전야인 이월 이십팔 일 다시 모여 학생 동원을 마지막으로 점검하고 독립선언서 배포 등의 역할을 분담함으로써 이어지는 탑골공원에서의 독립선언식과 만세 시위의 발판을 마련하였다. 오십육 페이지 탑골공원 삼일혁명의 발화지. 탑골공원 당시에는 파고다 공원에는 고려시대부터 흥복사 싱푸스라는 절이 있었다고 한다. 천사백육십사 년 세조 십 년에 불교신앙이 깊었던 세조가 원각사로 이름을 고치고 큰 규모로 중건하였다. 연산군 때는 기생방으로 전락하기도 했지만 사찰 건물은 그대로 있었다. 하지만 중종 구 년 사림의 원각사 철거 주장이 받아들여져 십 층 석탑과 비만 남고 사찰 건물은 다 사라졌고 그 터에 민가들이 들어선 채 조선 후기까지 유지되었다. 이 터에 근대식 공원을 조성하자고 제안한 인물은 개항 이후 오 대 총세무사를 역임했던 존 브라운이었다. 천팔백구십칠 년 고종이 러시아 영사관에서 경운궁으로 돌아오면서 공원으로 조성한 것으로 추정된다. 처음 이름은 파고다 공원으로 서울에서는 첫 번째로 조성된 근대식 공원이다. 손병희 동상. 천구백십 년 강제 합병 이후 일제는 이 자리에 정자, 의자, 화단, 연못, 산책길, 전등, 수도 등을 설치했다. 이 공원이 우리 역사에 의미가 있게 된 것은 삼일 독립선언식 거행 장소이기 때문이다.
이날 새벽 이미 독립선언식을 예고하는 전단이 집집마다 뿌려졌고 주요한 장소에는 벽보가 나붙었으며 지하신문인 조선독립신문 창간호가 독립선언서와 함께 배달되었다. 학생대표 강기덕, 김원벽, 한위근 삼 인은 태화관에 가서 민족 대표들을 모셔오고자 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민족 대표들이 계획을 변경하여 여기에 나타나지 않자 결국 군중 속에서 정재용 경신학교 졸업생이 자진하여 팔각정으로 올라가 독립선언서를 낭독하였다. 낭독이 끝나자 삼, 사천 명의 학생들을 포함하는 수많은 군중들은 자기들끼리 독립선언서를 다시 낭독하고 조선독립만세나 대한독립만세, 유엔놈 물러가라를 외치며 길거리로 나섰다. 이때 함께했던 학생들 중에는 훗날 프롤레타리아 문학의 선구자가 되는 김기진, 배재고보 재학, 압록강은 흐른다의 저자 이미륵과 풍자문학의 대가 채만식, 상록수의 저자 심훈도 있었다. 삼일혁명 이후 공원은 일제에 의해 의도적으로 방치되어 해방 전에는 공원이 아니라 쓰레기장에 가까웠다고 한다. 유명한 팔각정은 대한제국을 선포한 장소인 황궁우, 즉 원구단을 모방한 것인데 팔각형은 하늘을 상징하는 원과 땅을 상징하는 사각 사이의 도형으로 하늘과 땅을 잇는 상징물이었다. 따라서 중국 황제를 사대하는 조선시대에는 지을 수 없는 건물이었고 대한제국을 선포한 이후에나 건설이 가능했다. 이런 팔각정에서 대한제국 멸망 후 십 년 만에 일반 시민들이 올라 독립선언서를 낭독하였다는 것은 단순히 일제로부터의 독립뿐 아니라 한국인 개개인이 직접 하늘과 소통하는 정치적 주체로 발돋움하겠다는 행동이기도 했다. 즉, 그 자체가 혁명적 요소를 지니고 있었던 셈이다. 또한 당시 지식인들과 민중들이 독립을 요구하지 않고 선언했다는 것도 아주 중요하다. 노예의 삶에서 주인의 삶으로의 대전환이었던 것이다. 오십팔 페이지. 종로 중앙기독교 청년회 삼일혁명 전 학생 대표자 모임 장소.
중앙기독교 청년회 와이엠씨에이 회관은 천구백팔 년 십이월 준공되어 옆에 있던 한미전기회사와 더불어 천구백 년대 초기 종로의 전통적인 경관을 근대적인 경관으로 바꾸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다. 와이엠씨에이 강당에서는 시국 강연회는 물론 신문물을 소개하는 행사도 자주 열려 자연스럽게 많은 청년들이 모이는 장소가 되었다. 종로의 대표적인 근대 경관이었던 와이엠씨에이 건물은 안타깝게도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와중에 소실되었다. 중앙기독교 청년회가 삼일운동에서 했던 역할은 천구백십구 년 일월 이십칠일 종로구 관수동에 있던 중국 음식점 대관원 모임을 주도했던 것이다. 중앙기독교 청년회 간사 박희도의 주도로 모인 이 모임에는 강기덕, 주종의, 윤자영, 한위근, 김원벽, 한창식 등이 참여했다. 이 모임에서 지금이 조선 독립운동을 할 좋은 시기가 아닌가에 대해서 협의를 했다. 이 모임을 계기로 학생단 지도부가 태동되었다. 이월 십칠일경에는 박희도는 천도교와 기독교의 독립운동 계획 과정에 대해 학생 지도부에 전달했다. 이에 강기덕과 한위근은 이월 이십일 승동교회에서 김영기, 김대우, 김원벽 등과 함께 모임을 가지고 천도교와 기독교에서 진행시키고 있는 독립운동에 참가하는 문제를 논의했다. 오십구 페이지 그림 천구백이십 년대 말 기독교 청년회. 해방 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 십오일에는 좌익 계열인 민주주의 민족전선 결성대회가 열렸고 김원봉, 이여성, 이태준, 김성숙 등이 참가하였다. 현 와이엠씨에이 회관은 천구백육십 년부터 천구백육십칠 년에 걸쳐 완공된 건물인데 이 건물 역시 민주화운동 시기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대표적인 사례가 천구백칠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장준하, 장준하 이십사 년 팔월 추모식.
계훈제, 백기완 등이 백기완 등이 주도한 개헌청원 백만인 서명운동이었다. 이 층 강당에서 이 선언이 발표되면서 반유신운동이 불이 붙었고 결국 다음해 일월 팔일 긴급조치 일, 이 호가 발표되었다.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십칠일 민청련. 오십구 페이지 민청련에 대한 해석. 민주화운동 청년연합의 약자. 천구백팔십삼 년 구월 김근태를 의장으로 하여 민족통일, 부정부패 특권정치의 청산, 냉전체제 해소 등을 목표로 하여 천구백칠십 년대 학생운동을 주도했던 청년들이 중심이 되어 설립한 민중운동단체. 소속 회원들이 이 건물에서 광주 학살 원흉을 처단하라는 유인물을 뿌리고 현수막을 거는 기습 시위를 벌인 적도 있었다. 육십 페이지 옛 종로경찰서터. 독립투사들이 고문을 당한 장소 현 장안빌딩. 천구백 년 한미전기주식회사의 사옥으로 준공되었다. 이 건물은 천구백십오 년 회사가 일본인 경성전기회사로 넘어간 이후 천구백십오 년부터 천구백이십구 년 팔월까지 종로경찰서로 사용되었다. 이 건물이 종로경찰서로 쓰일 때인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에 김상옥 의사가 폭탄을 투척하기도 했다. 당시 종로경찰서에는 염라대왕이라 불리는 고등계 주임 미와 와사부로 살론 허살랑 미와 살론 미와 와사부로 와사부로 허살랑 와사부로 가 악명을 떨치고 있었다. 미와는 살룬 수많은 조선인 독립운동가들을 체포, 악랄한 고문을 자행해 독립운동가들은 치를 떨었다. 경찰서가 이전한 이후에는 장안빌딩이 들어섰는데 해방 후에는 이승엽을 비롯한 조선공산당 분파가 이곳에서 모였으므로 이들을 장안파라고 부르게 되었다. 종로경찰서 전경.
육십일 페이지 그림 김상옥 의사. 인물 열전 일기당천의 열혈남아 김상옥 민주올레. 삼일혁명이 난 독립운동 영웅 김상옥 찐샹위 천팔백구십부터 천구백이십삼. 의사는 서울 어의동 지금의 효제동에서 출생했으며 아버지는 구한말 군인이었다. 일찍 아버지를 여의고 불우한 환경 속에서 자라났는데 십사 세부터 낮에는 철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동흥야학을 설립하기도 했다. 그러던 중 기독교 신자가 되었다. 이십삼 세부터 큰 물상회를 운영하면서 생계가 안정되자 삼일혁명을 계기로 본격적으로 독립운동에 뛰어들었다. 당시 여학생을 찌르려는 일경을 맨손으로 공격하여 칼을 빼앗았다는 일화도 남겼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동대문교회 안의 영국인 피어슨 여사 집에서 혁신단이라는 비밀결사를 조직하고 혁신공보를 발간하며 독립사상을 계몽, 고취하였다가 일경에 체포되어 사십여일간 감옥에서 고초를 겪기도 했다. 삼일운동의 열기가 가라앉자 천구백십구 년 십이월 민족반역자 처단 암살단을 조직했다. 천구백이십 년 사월에는 친일민족 반역자 여러 명을 처형하고 오성 헌병 대분소를 습격하여 장총 삼 종 등을 탈취하였다. 천구백이십 년 팔월 미국 의원단이 동양 각국을 시찰하는 길에 내한한다는 소식을 접하고 환영 나오는 사이토 총독을 암살하려는 계획을 세웠지만 일본 경찰에게 사전 탐지되어 동지들이 붙잡히고 말았다. 단독 그사를 추진했으나 여의치 않아 천구백이십 년 시월에 상해로 망명했다. 상해에 도착한 직후인 천구백이십 년 십일월 의열단에 가입했다. 천구백이십일 년 칠월에는 독립운동자금 마련을 위해 국내로 들어와 충청도, 전라도 등지에서 자금을 마련해서 다시 상해로 들어갔다. 아, 우리 여기 예산은행 하고도 관계있는 것 같은데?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 사이토 총독이 일본 제국의회 참석자 도쿄행을 하는 것을 기회로 암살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국내로 잠입했다. 상해를 떠나면서 의사는 실패하면 자결해 뜻을 지킬지언정 포로가 되지 않겠다라는 말을 남겼는데 의사는 이 말을 그대로 실천했다.
의사의 이 유언은 그가 다녔던 효제 초등학교 교정에 비석으로 남아있고 이 학교의 체육관에는 그의 이름이 붙어있으며 학교 앞길의 이름 역시 의사 이름을 사용하고 있었다. 있다. 압록강 철교를 건너면서 경비경관을 사살하고 신의주에서는 세관 검문소 보초를 권총으로 때려눕혔다. 상해 주재 일본 경찰의 통보로 서울은 이미 삼엄한 경비에 들어가 사이토 총독 암살은 실행에 옮겨지지 못했다. 그러는 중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밤 종로경찰서에 김상옥 의사가 던진 폭탄이 터졌다. 건물 일부와 행인 일곱 명이 중경상을 입는 소동이 일어났다. 일본 경찰은 처음에는 폭탄 투척자가 누구인지도, 누구인지조차 몰랐다. 하지만 은신하고 있던 후암동 매부 고봉근의 집, 고봉근 집의 행랑채에 살던 여자가 종로경찰서에 근무하던 친정오빠에게 밀고를 해버렸다. 하지만 은신하고 있던 후암동 매부 고봉근의 집의 행랑채에 살던 여자. 육십이 페이지 후암동 삼백이 번지이다. 최근 김상옥 의사 한거터임을 설명, 한거터임을 설명하는 안내판이 설치되었다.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새벽 세 시에 종로경찰서 우메다 이마세 두 경부의 지휘 아래 이십여 명의 경찰이 은신처를 포위했다. 김상옥 의사는 단신으로 두 손에 권총을 들고 총격전을 벌여 형사부장 다무라 조시치, 티엔춘 조시치, 장치 티엔춘 장치 다무라 다무라 조시치, 다무라 티엔춘 조시치, 장치 다무라 조시치 를 사살하고 수명에게 중상을 입힌 뒤 추격하는 일본 경찰에게 사격을 가하면서 눈 덮인 남산을 넘어 금호동에 있는 안장사에 이르렀다. 여기서 승복과 짚신을 빌려 변장하고 산을 내려왔는데 짚신을 거꾸로 신어 일경들을 교란시키고 포위망을 돌파했다. 일월 십팔일 수요리 이모 집에서 유숙하고 십구일 자신의 고향 마을인 효제동의 교회 친구 예수의 집에 은신, 동상도 치료하면서 거사계획을 새로 구상하고 있었다. 하지만 일월 이십이일 효제동 은신처마저 종로경찰서 미화, 미와 살룬 형사에게 탐지되고 말았다. 미와 미와 살룬 미와 사브로 미와 와 사브로 살룬 和三郎. 일본 경찰당국은 네 개 경찰서 총비상령을 내려 기마대와 무장경관 수백 명으로 은신처를 겹겹이 포위했다. 김상옥 열사는 이번에도 단신으로 두 손에 권총을 쥐고 다섯 채의 집 지붕을 뛰어넘으며 초인적인 시, 시가전을 세 시간 반에 걸쳐 전개했다. 항일운동사상 전무후무한 경성 시내에서의 일 인 전투에서 의사는 일경 십여 명을 사상했으나 탄환마저 다하여 마지막 남은 권총 한 발로 벽에 기댄 채 대한독립만세를 부르면서 자결 순국하였다. 순국 당시 의사의 몸에는 열한 군데의 총상이 나 있었다. 유해는 이문동에 묻혔다가 현재는 국립현충원 애국지사 묘역에 안장되어 있다. 천구백이십사 년 상해 임시정부 외교부장 조소앙 선생이 의사의 전기를 지었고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훈장 대통령장이 추서되었으며 그의 순국지와 인접한 마로니에 공원에 의사의 동상이 서 있다. 그의 죽음은 독립운동사에서 가장 장렬하고 극적인 것이었는데 어쩌면 의사에게 행복한 죽음이었는지도 모른다. 의열단원 중 제대로 거사를 해보지도 못하고 죽어간 동지들과 해방 후 남북 분단의 비극 속에서 희생된 동지들에 비하면 말이다. 육십사 페이지 그림 백오 인 사건 당시의 사진. 옛 경성지방법원 터 독립투사들이 재판을 받던 장소, 현 에스씨제일은행 본점. 천구백이십 년 칠월 정동에 본격적인 법원 청사가 세워지기 전에 있던 경성지방법원 자리이다. 그전에는 의금부가 있었다.